처음에 우리도 어, 우리는 진짜 데일리샷을 따라잡아야지, 데일리샷을 이겨야지 라고 했었는데 시장에서 실제 플레이어를 하다 보니까 우리 고객 중엔 데일리샷을 모르는 고객이 훨씬 많으셔. 어, 데일리샷 대표님도 우리 회원이시더라고. <laughs> 어, 우리 서비스는 사실은 이천이십 년도 전에는 법적으로 할 수 없는 비즈니스였어. 대한민국에서 술을 산다는 걸, 그걸 온라인으로 산다는 건 뭐 한 이천십칠 년도 전에는 전통주를 포함해 모든 술이 다 불법이었고,
동네 슈퍼와 편의점에 가면 어떤 술이든 이십사 시간 살 수 있는 우리나라. 하지만 전통주 외엔 온라인 술 판매는 불법이라 주류 온라인 사이트.
후에 전통주의 활성화를 위해서 전통주 쪽은 온라인 판매가 허용되기 시작했었고, 이천이십 년 사월이 돼서야 온라인으로 술을 살 수 있는 아주 조그만큼의 기회가 열렸는데, 그게 뭐냐면 온라인 서비스나 웹이나 앱으로 원하는 술을 주문하고 근처에 원래 술 판매가 가능한 음식점 같은 곳에서 픽업하는 것만 허용이 되도록 행정 고시가 바뀌었거든. 덕분에 이제 시작할 수 있게 된 비즈니스고, 본인이 되게 마시고 싶은 술이 있는데 주변에 아무리 찾아봐도 샵에도 없고, 근데 옛날 같으면 다 여기저기 다 돌아다녔어야 됐는데 지금은 우리 앱에서 간편하게 주문하고 다음날 본인이 선택한 매장에서 그 술을 수령해 갈 수 있도록 해주는 서비스야. 해볼만 하다고 생각했던 게 조금 컸던 것 같아. 카모아 때 되게 사실 데모데이도 막 서류부터 떨어질 정도로 진짜 아무도 잘 안 믿어줬거든. 근데도 불구하고 계속 거래대금 만들고 이렇게 키워오면서 플랫폼 비즈니스에서는 이런 식으로 키우면 되겠다라는 자신감이 좀 있었고, 처음에 우리도 어, 우리는 진짜 데일리샷을 따라잡아야지, 데일리샷을 이겨야지 라고 했었는데 시장에서 실제 플레이어를 하다 보니까 우리 고객 중엔 데일리샷을 모르는 고객이 훨씬 많으셔. 진짜 이 스마트 오더라는 방식 자체가 너무 새롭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거든. 소비자랑 인터뷰를 해보면서 되게 어떻게 보면 뒤통수를 맞은 것 같다라고 생각했던 게, 항상 나는 투자자 입장에서도 보면 어, 어떻게 하면 지금 후발인데 일 등에 있는 고객들 어떻게 하면 뺏어올 거예요? 어떻게 하면 이겨요? 막 이런 질문만 했었는데, 카모아 때도 우리 경쟁자가 딜카나 뭐 기존의 싹 그 쏘카 같은 car sharing 업체였냐라고 하면 전혀 아니고, 진짜 이런 앱으로 렌트카라는 걸 예약할 수 있는지조차 몰랐던 고객들이었거든. 초기 시장일수록 그런 얘기 되게 많이 하잖아. 어, 시장에 새로운 플레이어가 등장하면 아유 같이 키워나가는 거죠 같은 얘기를 할 때도 에이 어떻게 사업이 다 제로섬 게임이지 어떻게 저게 말이 돼? 라고 했는데, 마치 티몬이 맨 처음에 먼저 social commerce 시작했고 내 기억으로는 쿠팡이 한참 더 나중에 시작했었거든. 쿠팡의 원래 이름은 쿠폰이 팡팡에서 <laughs> 비롯된 이름이었을 정도로 되게 후발주자임에도 불구하고 그냥 티몬은 티몬대로 쿠팡 쿠팡대로 같이 시장을 키워나갔었잖아. 주류 스마트 오더 시장은 아직은 그 단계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야 지금은.
그럼 많이 쓰지. 어. <laughs> 아니 계속 벤치마크도 하고 좋은 딜 오면 나도 좋은 술 사고 싶고, 그 데일리샷 같은 경우는 이렇게 워낙 규모가 크시니까 막 진짜 독점으로 파는 제품도 있고 있고 한데 그런 건 나도 갖고 싶으니까. <laughs> 그리고 데일리샷 대표님도 우리 회원이시더라고. 그래서 <laughs> 어 그래서 서로서로 돕고 사는 거지, 같은 업계인데. 어 사실은 앱 설치 없는 이라는 슬로건의 이제 비하인드 스토리를 얘기해주면, 사실 우리도 앱을 하고 싶었지. 앱을 하고 싶었는데 스타트업이라는 게 한, 항상 그 한정된 시간을 갖고 어쨌든 결과물을 만들어야 되니까, 아, 우리가 언제 또 처음부터 막 앱까지 다 개발되는 거 기다렸다 런칭하기에는 하루하루가 다 돈이고, 또 한편으로 시장에 한번 테스트를 해봐야 되잖아. 그래서 런칭을 먼저 웹이라도 해자 라고 이제 방향은 정했는데, 우리의 강점이 뭐지? 이를 생각했는데, 뭐 예를 들면 아유 저 데일리샷보다 백 원, 천 원 더 쌉니다 가 슬로건일 수는 없고, 어떤 게 우리의 좀 강점으로 그나마 내세울 만한 게 있을까라는 점이 좀 고민이 있었는데, 어, 난 진짜 한 번 주문하고 끝날 건데 막 그걸 앱을 한 번 더 깔아야 되고 이게 너무 불편하다. 나 그냥 가격 알아보고 그냥 주문 한 번 하고 싶은데 라는 인터뷰를 하다 보니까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해주시더라고. 그래서 음, 어쩌면 우리도 앱을 준비는 하고 있지만 초반에 반대로 이걸 그냥 슬로건으로 내세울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이제 농담처럼 말하, 말했던 게 지금의 슬로건이 됐고, 그럼에도 불구하고 앱으로도 계속 요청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앱으로도 좀 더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하자라는 차원에서 지금 앱도 같이 준비를 하고 있고, 뭐 사실은 죄송합니다, 앱은 준비 중입니다 라고 써야 되는 건데 이렇게 돌려서 말한 거잖아. 그래서 음, 이제 앱 설치해도 되는 키아라고 해야 되나? <laughs> 예전하고 조금 달라진 점이라면, 내가 어디 가서 어 이제 술 주문하는 서비스 키아예요 라고 하면, 옛날에는 네이버에서 키아를 검색해 보셨거든? 요즘은 진짜 한 열에 한 일곱은 구글 플레이 열어가지고 키아 치고 있더라고. 근데 이제 지금 키아 치면 경쟁 서비스만 나오거든. 그래서 안 되겠다, 여기 있는 분들도 편하게 접근할 수 있게 해야겠다라는 차원에서 오픈을 하고 있고, 추후에 이제 꿈이라면 뭔가 직접 매장 가서 제품 수령하거나 이럴 때도 앱을 통했을 때 조금 더 수월하게 현장에서 성인 인증, 본인 인증하고 제품 받을 수 있도록 하는 쪽으로도 발전시켜 나가겠다라는 내부적인 계획들은 있습니다. 계획은 많은데 <laughs> 언제 다 하지? <laughs> 우리가 유통하는 가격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, 데일리샷이 업계에서 진짜 정말 저렴하게 공급하고 있는 게 맞고, 제품별로 가격들이 조금씩 다 다르고, 아무래도 수입사 입장에서도 해당 한 특정 제품을 굉장히 많이 유통하는 곳일수록 뭔가 할인들을 더 많이 해줄 수밖에 없고, 그런 것 때문에 가격 차이가 조금씩 있을 수 있지. 우리가 거의 데일리샷과 근접하거나 조금 더 싸잖아.
손해보고 팔지 않는 한 우리보다 싸게 팔 수 있는 업체가 많지는 않을 것 같아. 진짜 우리가 아직 이 가격에 파는 거는 정말 우리 나름의 최선의 가격으로 팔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는 하고, 하, 고민해 보겠습니다. 뭐, 네, 내구왕 온 줄. <laughs> 사람들이 술을 사는 걸 잘 보니까 내가 아무리 막 술이 이만큼 쌓여있는 매장에 가도 원래 내가 봤던 이름의 술만 알지 뭐 어떤 술인지에 대한 브랜딩이나 스토리가 전혀 없잖아. 근데 온라인으로 서비스를 하다 보니까 어, 모르던 술을 그냥 단순히 술 이름뿐만이 아니고 그 술이 갖고 있는 어떤 스토리를 전달하기가 되게 좋더라고. 그래서 몇 가지 실험들을 좀 많이 해봤었는데, 상품 하나를 올리더라도 어, 이거는 그냥 원래 유명한 샴페인이에요 라고 올리기보다는 어, 배우 마돈나가 항상 즐겨 마시던 샴페인이었다. 또는 이거는 그 섹스 인 더 시티의 주인공이 너무 술을 좋아해서 어떤 특정 브랜드 회사랑 같이 콜라보해서 이분이 직접 만든 와인이다. 같이 진짜 스토리를 담아서 고객분들한테 전달하니까 단순 그냥 제품만 파는 게 아니고 스토리텔링이 조금 입-, 입혀졌을 때 좀 더 제품들이 잘 나가고 아직 안 알려졌던 제품들도 좀 더 고객들한테 판매량이 느는 걸 보고, 아, 우리가 온라인으로 술을 파는 장점은 이렇게 좀 스토리를 입혀서 팔 수 있는 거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서 앞으로는 좀 제품들 컨텐츠에 조금 더 집중을 해보려고 하고 있고, 그러면 원래 알려지지 않았고 몰랐던 술인데 어떤 상황, 그런 내가 좋아했던 팬이 마셨던 술 덕분에 조금씩 더 알아가는 재미도 있지 않을까? 앞으로는 조금 더 스토리를 알면서 살 수 있는 시장으로 변화하면 되게 좋겠다 같은 생각 갖고 있어. 전국 서비스를 하겠다라는 건 결국 지금 가장 가까운 시일 안에 오픈하는 곳은 제주도 지금 런칭을 준비하고 있고, 이런 식으로 부산, 그러니까 경상도, 뭐 전라도, 강원도 순차적으로 다 오픈을 하려고 하고 있어. 근데 오픈하는 순서는 우리가 서비스에 보면 지도의 하단에 실제 키아의 고객으로 왔는데 내가 주문하려고 했는데 내 지역에 서비스가 안 되고 있어서 여기 지역 서비스 열어주세요 코너가 여-, 열려 있거든. 굳이 내가 술 사러 왔는데 에이, 서비스 지역 없네 하고서 보통 그냥 나가는 게 일반적일 거잖아. 근데 거기에 굳이 그 구글 폼에 어렵게 어느 동네에 심지어 막 추천하는 동 지역까지 적게 돼 있는데도 그게 진짜 하루에도 수십 개씩 계속 올라오거든. 그래서 그러면 진짜 그분들은 그 지역에 오픈만 하면 구매할 의-, 의사가 있는 고객분들인 거잖아. 그래서 그런 구매자가 되게 많은 순서대로 올해 쭉 다 오픈하려고 하고 있어. 다행인 건 서울 경기가 먼저 시작한 건 그래도 여기서 서울 경기에서 시스템이 잘 돌아간다는 게 어느 정도 증명하고, 우리도 그게 익숙해져야 그거 그대로 지방에 하나씩 오픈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었는데 지금은 이제 자신감이 생겨서 첫 지역 확장은 제주도고 그 다음부터 빠르게 다른 지역도 금방금방 확대해 나갈 수 있을 것 같아. 남겨주신 분들한테는 거기 남길 때도 써있어. 덕분에 이제 오픈하게 되면 다 쿠폰 드리고 있고. 근데 그게 되게 중요한 게 우리가 어떤 특정 지역의 매장에 열었을 때 그 분들이 거기 그 매장에서 또 매출도 나고 그러면서 그 지역에 또 다시 더 알려지는 거잖아. 그래서 되게 좋은 것 같더라고. 어떻게 보면 그 지역을 열어주신 분들인 거니까. 오전에 눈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계속 밀리고 밀려가지고 막 다섯 시까지 못 갖다 주는 상황도 막 발생하고 막 결국 일곱 시에 받긴 하셨지만 <laughs> 막 이런 일들도 있으니까 이게 사실 그 술을 갖고 어딘가 뭐 행사든 모임이든 좋은 순간에 쓰려고 사시는 건데 그런 것들을 좀 약속을 우리 때문에 못 지키게 됐을 때 되게 마음도 아프고 죄송하고 미안하고 그러지. 근데 막 참 이게 날씨는 어, 어떻게 해야 될지 뭐 방법이 없더라고. <laughs> 현실과 결합된 비즈니스들은 이런 불가항력적인 일들에 좀 여러 항상 이슈들로 마음 아픈 일도 있고 하는 것 같아. 사실 우리한테는 올해가 되게 중요하거든. 작년까지는 처음 이제 조직을 세팅했고 그 처음에 아무것도 없는데 그걸 이제 어떤 가능성만 믿고 투자해준 투자자분들이 운 좋게 있었다면 올해는 진짜 성과도 가시적으로 내야 되고 우리가 아까 말했던 전국 서비스라던가 이런 자체 주류 상품 개발 같은 거에 정말 스타팅을 잘 끊고 성과를 잘 만들어야 되는 한 해이기 때문에 가장 도전적이고 중요한 한 해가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어. 사실 그 전에 이제 처음 만들었었던 위드블로그라는 지금은 레뷰가 되었지만 서비스를 하면서 조금 아쉬웠던 건 블로거들만 이용한다는 좀 한정적인 서비스를 했던 기억이 있어서 키아만큼은 먼 미래에 이제 정말 지금이야 스마트 오더가 새롭지만 또 그때 가서 스-, 꼭 스마트 오더가 아니더라도 전 국민 누구나 그냥 어, 나 맞다 오늘 술 사야지 했을 때 바로 생각나서 주문할 수 있는 그런 서비스로 좀 키워나가고 싶다. 그런 서비스였으면 좋겠다 정도 생각하고 있어. 술 주문은 키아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게 <laughs> 계속 좀 내가 부끄러워. <laughs> 아직은 잘 모르겠어. 그러니까 키아가 진짜 우리 생각대로 되게 잘 커나간다면, 어, 그리고 나도 이제 키아 성장함에 있어서 회사가 계속 커나갈수록 대표한테 필요로 하는 어떤 능력치가 많이 달라지더라고. 그래서 그런 것들이 계속 유지가 된다면 계속 키아를 할 수도 있겠고, 또는 그게 안 되고 나보다 더 잘하는 사람한테 그런 어떤 비즈니스를 물려줘야 된다고 한다면 또 그렇게 갈 수도 있지 않을까 같은 생각인데, 지금은 어쨌든 키아를 최대한 뭐 힘이 닿는 데까지 최대한 키워보겠다라는 목표로 한번 달려보려고 하고 있고, 개인적인 소망으로는 막 나중에 하고 싶은 것들이 되게 많거든.
다시 나중에 또 투자회사를 다시 해보고 싶은 생각도 있고, 또 한편으로는 진짜 먼 미래의 꿈이지만 학교를 만들고 싶은 생각도 있고 해서 그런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뭐 계속 또 꾸준히, 만약에 키아도 잘 뭐 매각이 되든 아니면 나에게 또 다른 사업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져서 또 다시 선수로 뛸 수 있으면 또 선수로 뛰지 않을까 같은 생각도 하고. 우리도 지금 되게 초, 초기 단계다 보니까 팀원들하고 가끔 술 먹으면서 얘기하는 게, 우리 너무너무 사이가 좋고 지금은 사실 되게 정말 행복하거든. 힘들면서도 되게 행복하고. 근데 이 단계가 몇 번이나 이제 나뿐만이 아니고 같이 창업한 파트너들이 다 해, 경험을 해봤다 보니 사업, 회사가 커나갈수록 평생 지금 같은 순간만 오지 않는다는 건 알거든. 마치 아이도 커나가면서 진짜 예뻤던 몇 살 때도 있고, 물론 다 장단점이 있겠지만 지금 다시 오질 않을 이 순간을 되게 잘 즐기자라는 얘기들을 되게 많이 해. 앞으로 그래서 회사를 계속 같이 키워나가다 보면 예쁜 일들, 좋은 일들만 있겠지만 같은 창업자들끼리 또 다툼도 있을 수도 있고, 또 우리 회사가 되게 어려움을 많이 겪을 수도 있잖아. 조금 지치지 않고 계속 꾸준히 잘 다 문제를 좀 해결해 나가면서 동료, 동지, 전우애로 똘똘 뭉쳐서 잘 좀 이겨나갔으면 좋겠고, 다 막 엄청나게 쉽게 쉽게 창업을 하고 비즈니스 하는 것 같아도 실상은 진짜 하루하루가 전쟁이고 전투고 막 그러거든. 그래서 어려움 잘 버텨냈으면 좋겠다. 지금 뭐 배, 배달의 민족도 처음부터 쉬웠던 거 아니고 토스도 그랬고 다 어려웠음에도 불구하고 잘 이겨낸 것처럼 잘 버텨내자 같은 얘기 되게 하고 싶고, 왜 나만 이렇게 힘들지? 같은 생각하지 않아도 될 정도로 수많은 사업하시는 분들 다 힘들기 때문에 역시 원래 사업은 이 정도 힘든 거지 하고 잘 이겨냈으면 좋겠어. <laughs> 화이팅! 사업하시는 분들 다. 나도 화이팅! 우리도 화이팅! <laughs> 어, 감사합니다. 아유, 아, 드디어 끝났다. <laughs> 아, 고생 많으셨어요. 네. <laughs> 어, 사실은 이 술도 이래서 좋고 저래서 좋고 뭐 다 좋은데요. 얘는 그런 스토리가 되게 좋았었어요. 약간 스타트업 다 업계 악동이잖아요. 음, 다들 안 된다 하는 거 어떻게든 되게 만들려고 노력하는 사람들이고. 근데 여기도 되게 그런, 그런 스타트업 같은, 저 혼자서는 막 위스키계의 테슬라 아닌가? 이렇게 생각하면서 얘기하고 다녀요.